괜찮죠? 층도.
네.
여기가 계약이 10% 계약을 하셔서 6,351만 원 갖고 10% 계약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네. 음, 네.
5%로 계약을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음,
5%니까 3,175만 5천 원이죠. 나머지는 잔금 때 내시는 거예요. 나머지 5%는 계약금도 대출로 진행이 되고요.
음. 이거 그럼 확정이에요?
네네.
음,
신용에 문제가 없으시면 나머지는 계약금 대출로 진행을 하고요. 중도금 6번 무이자예요. 여기 보시면 중도금도 무이자라고 나와 있죠?
음, 음,
그래서 들어가는 돈은 3천만 원 갖고 하실 수가 있는데 혹시 신용에 문제가 있으시면 10%를 다 넣으셔야 돼요. 네, 신용에 문제 없으시죠?
음, 네네.
네.
네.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70% 대출을 받으시면 여기가 25%가 되겠죠? 지금은 60%로 했을 때 30%, 5%만 하셨을 때는 35%를 준비하시면 돼요.
음, 음, 음,
28층 1호로 진행할까요?
네.
동호동이고요. 28층 1호. 얘는 D타입. D타입은 창문이 있어요.
음,
분양가는 잠시만요. 여기가 6억 3,600, 6억 3,600. 그럼 오늘 얼마 하실 수 있으세요? 최저? 100만 원 하셔요?
네.
네. 어쨌든 하실 거잖아요. 여기로 100만 원 입금해 주시면 돼요.
음,
밑에 계좌, 동호지점.
음,
이거는 계약계좌. 100만 원 여기다 쓸게요. 지금 저출산 고령화가 사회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안으로 콤팩트 시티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얘기 들어보셨어요? 아직 못 들어보셨어요? 자, 이 콤팩트 시티는요, 일본 같은 경우는 20년 전부터 저출산 고령화로 굉장히 힘들었어요. 유럽 같은 경우는 60년 전부터 힘들었었거든요.
음,
인구가 줄어들면 빈집이 많이 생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신축은 좋아하지만 구축은 좋아하지 않고 불편한 곳은 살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기도 산골이고 지방 도시인데 소멸 위기에 있던 곳이 도야마역이에요. 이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가장 큰 소멸 위기에 있었는데 시범적으로 일본에서 여기에 콤팩트 시티를 만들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중심부를 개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변두리에 사시는 분들은 중심부까지 오시기가 힘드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넓게 예전에는 개발을 했으면 축소를 해서 개발을 하는 게 콤팩트 시티예요.
음,
그러니까 중요한 기능들을 가운데 다 모아놓는 거죠.
음,
그러니까 중심부까지 걸어서 15분이면 다 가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춥고 덥고 비 오고 눈 오면 걷기 힘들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노인분들 뿐이 아니라 젊은 사람도 힘들어지죠.
그다음에 면허증을 반납하고 운전을 못하게 되는 나이들이 반드시 오게 되는데 지금 65세 이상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도시 기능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팽창해서 축소로 만든 게 콤팩트 시티고 일본이 도야마역에 만들면서 성공을 한 거예요.
음,
이거를 보고 우리나라에서 용산의 콤팩트 시티가 2030년에 첫 입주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를 100세대 정도, 1000세대 정도 넣을 수 있게 100층으로 올렸거든요.
음,
이 안에 학교, 병원, 유치원, 관공서, 직장, 연구소 다 집어넣는 거죠. 너무 편리하겠죠. 자, 여기는 1층은 차들만 다닐 수 있는 공간이고요. 2층은 보행자 공간, 사람들만 다닐 수 있는 거죠.
음,
자, 위에는 드론이 다니는 거. 이게 2030년에는 이렇게 되는 도시들만 성공할 수 있어요. 근데 단점이 있대요.
음,
단점 뭐 같아요? 빈부격차가 심해진대요. 자, 변두리에 빈집이 많아지면 일본 같은 경우도 그냥 무료로 이 집 가져가세요. 보유세가 비싸니까.
음,
상속을 받아서 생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안 가져간대요.
음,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빈집 두들기고 다니거든요. 고독사 하셨는지 궁금해서.
음,
근데 이 안에 입주를 못 하시는 분들은 점점 주택 가격이 하락할 거고 불편해지니까 안 팔리겠죠.
음,
그래서 빈부격차가 더 심해지는 게 단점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빨리 이쪽으로 옮겨오시면 돈을 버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어려워지겠죠.
음, 음, 음,
그래서 용산에 이렇게 들어오고요. 자, 용산에 2030년에 입주를 하는데 업무존, 기업 지원시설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 직주 근접이 바로 이거잖아요. 내 건물 안에 직장도 있고 연구소도 있고 뭐 학교도 있고 다 있으면 굳이 멀리 갈 필요가 없겠죠. 차도 필요 없고. 그래서 여기 입주를 못 하시면 많이 힘들어지실 것 같아요. 자, 일본 도쿄에 콤팩트 시티 만들었는데요. 일본은 지진이 많은 나라라 고층 건물을 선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분양이 잘 안 됐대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1%대 이자를 주면서 이걸 독려한 거예요.
음,
근데도 안 샀어요.
음,
5억에 분양을 했을 때. 근데 한국 사람들이 1%의 이자를 주니까 너무 괜찮다 해서 다 가서 산 거죠. 지금 10억 이상 올랐어요. 근데 얘가 어떤 일이 생겼냐면 일본인들의 꿈의 집이 됐어요.
음,
한 번 들어가면 안 나가죠. 너무 편리하니까. 그래서 골프 연습장, 도서관, 키즈몰, 게스트하우스까지 다 있고 그들만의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고요.
음, 음,
이제는 기업들도 입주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못 들어가요.
음,
줄 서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판단해서 들어가신 분들은 돈을 버는 거고 돈이 있어도 못 들어가는 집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콤팩트 시티가 이제 미래를 보시는 분들은 빨리 성공을 하시는 거고 안 그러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김포 한강 신도시에도 콤팩트 시티 개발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변두리들은 가격이 하락할 수 있는 거죠. 이쪽으로 다 중심부로 모인다 그러면 주변에 이 근처에 사신다고 하시면 빨리 중심부로 이동하시라고 알려주셔야 돼요.
음.
우리 이 콤팩트 시티는요, 역세권의 복합 개발을 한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초역세권 말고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역세권에서 반경 600m 내에서만 개발을 할 수 있고요.
음,
인구가 소멸한다 그러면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고 편리한 곳만 지을 수 있잖아요.
음,
일본에 살다 오신 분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역 주변만 뭐 매매가 잘 되고 거래도 잘 되고 살기가 너무 편하니까 그 외 변두리 지역은 매매가 안 된다는 말씀들을 하세요. 선택 잘하신 것 같죠?
음, 네.
네. <laughs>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역세권만 살아남게 돼 있어.
네. 자, 지금 제가 입금 확인하고 도장 받아왔거든요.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어제 좋은 꿈 꾸셨어요?
네,
네. 그럼 다음 진행사항은 제가 연락드릴게요.
네.
네, 일정 나오면 알려드릴게요.